김대환 비오라고 합니다. 네, 어제 서품식 어, 수사님들과 수녀님들 그리고 음, 많은 분들의 기도 덕분에 잘 마칠 수 있었고 서품식 형제들과 기쁜 마음으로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새로운 소임지에 가서도 열심히 어, 살아가는 모습 많은 신자분들께 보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잔반푸 요셉입니다. 어, 원래 한국 사람인데 베트남에서 오래 사니까 한국말 좀 네. 저희 저는 어, 저의 수도명은 어, 순교이고 수도성은 허게임 막달레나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도움과 기도 덕분에 어, 이제 복자회 사제가 어, 되었습니다. 많이 기뻤습니다. 어, 저는 나이밖에 자랑스러운 것이 없습니다. 어, 이번에 제주도에서 어, 면허의 집 제주도에서 살았을 때 원장님이 어, 저한테 너는 그 서품 받고 은퇴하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저의 나이가 스물여섯인데 어, 예, 마음만 스물여섯이요. 지금은 사 학년 육 번입니다. 한국어 폐지된 친 한국 사람이죠. 어, <clears throat> 은퇴하면 아직 아깝, 아까워요. 어, 제주도에서 함께 사는 한중식 사님이 저한테 걱정 마, 수도 생활을 죽을 때까지 열심히 사, 사면 돼요. 그래서 네, 어, 수도 생활을 열심히 하면 되죠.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저는 이제 하느님의 사제가 된 것이 정말 하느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믿, 말씀을 믿었습니다. 나이가 어, 스물여섯 세, 여섯 세인데 어, 하느님께서는 저를 버리지 않고 받아들이고 사랑해 주셔서 먼저 하느님께서 하느님께 많이 감사드립니다.
어, 십 년 동안 복자회 영성과 형제애적인 영성을 받았습니다. 저를 훈련시키고 도와주신, 어, 종원장 신부님, 어, 잠사회 수사님들, 양성 담당 수사님들, 그리고 모두 수사님들과, 어, 형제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에게 기도해 주신 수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 성당에, 어, 제주도 멀리서 와주신, 어, 이도연 자매님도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제 가족들 그 베트남 말 좀 감사한 말 하고 싶습니다. 어, trọng kính cha Châu, kính thưa bà cố và các anh, ờ, đã vất vả làm visa từ Việt Nam để sang Hàn Quốc, ờ, tham dự thánh lễ và cầu nguyện cho anh em chúng con. Chúng con hết lòng cảm ơn và xin Chúa chúc lành cho cha và cho bà cố cũng như các anh. Ờ, 제 한 말을 여러분 아십니까? 네. <clears throat> 어, 제 말은 저를 응원하러 와주신 가족들께 감사드리고 아름다운 한국 나라에서 머무르는 시간, 어, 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수사님들과 수녀님들, 신부님들, 형제님들, 가족들 그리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네, 참예수님. 네, <clears throat> 저도 그 어제 서품식 도와주신 분들, 준비해주신 분들, 기도하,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 감사드리고, 어, 제가 어떤 말씀 드려야 될지 이제 생각을 어, 좀 하다 보니까 제 피정 때 말, 얘기를 잠깐만 어, 말씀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나이가 마흔인데요. <laughs> 성서적으로 보면 사십이 굉장히 중요한 숫자잖아요. 광야에서 사십 년 떠돌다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이제 새롭게 마흔에 다시 서품받고 시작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조금 이제 방황을 마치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새롭게 출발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사십 년 동안 제가, 어, 반쪽짜리 인생을 살았다 이런 생각이 피정 때 들더라고요.
이제 감사에 대한 부분인데, 감사할 만하니까 감사하다 이렇게 살았는데 하나님 안에 들어와서 세상적으로 감사하지 못할 거더라도 감사할 수 있겠다. 그래서 감사랑 감사하지 못할 부분 합쳐서 더 온전하게 하느님 안에서 이렇게 사제로서 찬미와 감사의 제사를 바치잖아요. 그래서 너무 뜻깊, 뜻깊었고, 그래서 부족한 저를 위해서 기억나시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자매제수님, 저는 레광아인 안토니오라고 합니다. 음, 저는 <laughs> 오늘 저기 점이 때문에 좀 긴장 많이 해요. 아, 제 안토니오 레광아인이지만 형제, 어, 형제랑 수사님들은 그 대머리라고 말해요. <laughs> 그래서 음, 첫 번째는 먼저 저는 장상 수사님들과 어, 저는 음, 옛날 수사님들 많이 잘 키워주었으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그때 저는 성격이 많이 음, 안 바꿨어요. 그 야생성처럼. 그, 하지만 스님 음, 너무 어, 잘 가르쳐 주시고 저는 오늘 어, 오늘 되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많이 어, 많이 좋은 비주와 어, 교육은 많이 저, 저는 많이 받았습니다. 음, 저는 아마 다음에 얘기 많이 어, 한 것 같아요. 지금 한국말을 <laughs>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어, 지정원자 스님랑 지원자 스님들 저는 한 말, 할 말 얘기하고 싶, 싶습니다. 어, 저는 어려운 것은 많이 어, 받았어요. 하지만 그 어려운 순간 때 하느님의 음, 의탁하고 그 좀 느낌에 왜 저는 왜 여기 어, 어, 오셨는지 그, 그 기억은 항상 가지고 그 힘으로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스님들도 어, 수도 생활할 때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한 가족은 저, 서로 어, 아버님랑 아들, 딸 성격이 또 다르죠. 하지만 우리는 모르는 사람 다 여기 모니까 성격이, 성격도 많이 다르죠. 하지만 음, 어, 그냥 왜 여기 살고 싶은 이유랑 힘은 그 점, 어, 그 점에 나는 여기 살고 싶은 마음, 그거는 가지면, 어, 계속 가지시면 어, 좋겠습니다. 제가 저는 음, 앞으로도 저, 자, 열심히 하고 잘 살겠습니다. 기도 부탁해 주십니다. 저, 죄송한데요. 저 가족 할 말은 못했어요. <laughs> 음, 안 하면 어, 어머님은 아마 안 좋은 점 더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Ờ, trước hết con xin uh, xin một phút nữa để cảm ơn uh, gia đình. Uh, cháu cảm ơn cậu, con cảm ơn mẹ về uh, anh và các anh của gia đình uh, cha Phú đã uh, vất vả sang đây để uh, tham dự thánh lễ cùng với chúng con và cầu nguyện với chúng con. Con xin uh, cảm ơn gia đình đã luôn uh, đồng hành và cầu nguyện với uh, chúng con trong con đường ơn gọi. Uh, xin Chúa cũng chúc lành cho cậu, cho mẹ và các anh luôn được mạnh khỏe và bình an.
김성준 베드로입니다. 어, 수도회 입회 이후로 오늘까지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또 공부시켜주시고 어, 한국순교복자성직수도회의 한 일원으로서 길러주시고 또 교회의 아들로 자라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공동체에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교회 아들로 길러주시고 또 어, 부제 직무를 허락해 주신 것에 대해서 또 감, 감사드리면서 하느님의 도우심과 성모님의 또 정구를 청하며 이 부제 직무를 기쁜 마음으로 또 어, 사랑으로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 의탁하면서 부제 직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예수님, 예, 본원 부제 이형우 루카서입니다. 예, 이 본원 부제라는 타이틀이 저에게는 굉장히 이렇게 부담으로 다가왔었는데요. 어, 문득 제가 이거 입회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떠올랐어요. 제가 뭐 교구를 뭐 선택하려고 한 적도 없었지만 교구를 제가 가지 않았던, 어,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혼자 살 자신이 없었습니다. 제가 혼자 살, 어, 정도로 신앙심이 깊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내가 혼자 이렇게 잘 열심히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럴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수도회를 봤었을 때 이렇게 보기에는 제가 체육대회 때 봤는데 신앙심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다 같이 하느님 나라를 일구겠다고 함께 으쌰으쌰하는 모습이 저에게는 아, 이 형제들과 함께 있으면 나도 이 신앙심이 부족한 나지만 함께 하느님 나라를, 어, 건설하면서 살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 생각이 떠오르니까 본원 부제도 아, 형제들이 함께 있기 때문에 내가, 어, 수행하면서, 어, 할 수 있겠구나라는, 어, 이런 자신감과, 어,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